샬롬. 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우리의 원래 주소는 여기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임을 고백하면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와 또한 부활의 산소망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하루의 생명을 더 허락하시고 더 연장시켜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이 새벽에 눈을 뜨게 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아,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주님 앞에서 늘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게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나머지 날을 계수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뜻을 온전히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전에 왔사오니 주의 날개 품 안에 저희들 품어주시고 또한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종들이 듣겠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적으로 세워지고 우리의 모든 관계가 회복되며 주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음, 사랑하는 우리 어, 황 권사님, 주님께서 정말 평안 가운데 사랑하는 우리 딸을 주님께서 어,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천국에서 기쁨을 누리게 도와주시고 주님과 동행하게 도와주시고 더 이상 애통함과 고통이 없는 곳으로 주님께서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있는 입관 예배와 또한 내일 발인 하관 이르기까지 모든 절차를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온전히 어, 우리 믿음의 공동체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이 위로하심이 모든 유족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백사십구 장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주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잠언서 이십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시작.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자는 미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은 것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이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북풍이 불을 일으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움막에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름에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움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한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신우 여러분, 오늘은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 잠언 이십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본문으로 절제의 지혜, 관계의 지혜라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우리가 한자 성어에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과유불급. 이 말의 뜻은 아무리 좋은 걸 알지라도 너무 과하면, 너무 지나치면 그것은 없는 것 혹은 아니하면 못하다라는 그런 뜻에서 나온 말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그런 지혜를 우리들에게 주는 것 같아요.
과연 내가 하는 행동, 생각 모든 면에서 내가 너무 과한 것이 없는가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아무리 과해도 탈이 나지 않는 게 있어요. 그것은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사랑이 뜨거워지면 뜨거워질수록 더욱더 주님께 영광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주는 줄 믿습니다. 그것 외에는 아무리 좋은 걸 할지라도 오늘 삶의 지혜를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예요. 자, 십육 절 볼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여러분, 꿀, 꿀이 뭘 상징해요? 뭘 연상을 합니까, 여러분? 어, 달콤하고 좋고 맛있는 것, 도움이 되는 것, 이런 거죠. 근데 그런 음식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하는데, 사실은 약간 번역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면 족할 만큼만, 이런 뜻이에요. 꿀이 좋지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뭐 몸에 좋은, 그죠, 음식이라도 먹을 만큼만, 족할 만큼만 먹지, 그게 아무리 좋다고 해서, 꿀이 아무리 좋다고 해서 과식하면 그것이 뭐예요? 나중에 너무 달아가지고 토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번에 뭐예요? 안 먹은 만큼 못하다, 이런 말이죠. 오늘도 여러분 이 지혜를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좋다 할지라도 그것만 너무 과식하거나 폭식하면 안 된다는 것은 음식의 문제를 넘어서 모든 우리 일상의 문제에 적용돼야 되는 그런 말씀이죠. 십칠 절도 동일한 맥락입니다. 시작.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이웃집에 간다는 것은 관계가 좋다는 거예요, 안 좋다는 거예요? 좋다는 겁니다. 좋은 관계지만 너무 자주 그 집에 들락날락하면서 마치 어, 내 집에, 제 집에 들어가는 것처럼 남의 집에 막 들어가면 그것이 결국 너를 싫어하는 빌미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도가 지나치면 오히려 미워한다는 겁니다. 차라리 어떻게 보면 어, 좀 이렇게 그립고 보고 싶고 이럴 때에 예, 이렇게 놀러 가고 뭐 마실 간다 그러잖아요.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제 집 들라듯이 이렇게 하면 그것이 곧 이 관계가 깨어질 수 있는 단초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너무 이제 어, 오버하지 말고 관계 아무리 좋다 할지라도 절제하라, 그런 내용이죠. 십팔 절입니다. 시작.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라 하는 겁니다. 즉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한다. 왜냐하면 자기의 어떤 사익을 위해서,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자기가 자기 것을 취하려고 하면 그것이 그 이웃에게서는 방망이고 칼이고 뾰족한 화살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뭘 상징할까요, 여러분? 방망이, 칼, 뾰족한 화살. 상대방을 뭐 한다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찌른다는 거죠. 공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나쁜 의도를 가지고 거짓말하거나 거짓 증거를 대서 이웃을 괴롭히거나 쳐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자, 십구 절입니다. 시작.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아멘. 자, 환난 날은 다른 말로 고난을 당하는데 진실하지 못한 자, 여기 진실하지 못한 자가 어떤 의미일까요? 믿지 못한 자라는 뜻이죠. 진실하지 못한 자는 믿, 그 말이나 행동에 진실함이 없는, 즉 믿지 못하는 사람을 의뢰한다, 신뢰한다, 믿는 것은 이가 부러지고 발이 위골됐다는 것은 발이 이제 삐끗했다는 거죠. 이거는 뭐예요? 낭패를 본다, 해를 당한다는 것입니다. 고로 믿을 만한 사람을 믿어야 되지, 그러지 못한 사람을 믿는 것은 이런 어리석은 해를 당한다라는 삶의 교훈을 우리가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들에게 뭐예요? 믿을 만한 사람이 되라, 진실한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그 말에 진실과 신실함이 없으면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 시작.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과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여러분, 노래하는 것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은 겁니다. 그런데 노래를 하는 것은 좋지만 마음이 상한 자에게, 쉽게 말해서 지금 뭐, 뭐 상을 당하거나 누가 아프거나 사고사를 당해서 힘들어하는 가족 앞에 가가지고 딩가딩가 기타 치면서 노래하는 것은 뭐예요? 추운 날에 옷을 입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옷을 벗은 갖고 소다 위에 식초를 본다는 것은 여러분 불난 집에 어, 부채질하는 그런 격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상황과 그 분위기와 다른 사람의 감정조차도 배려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뭐 정치인들이나 또한 뭐 언론에서 나오는 사람들 중에서 보면 그 지각 없는 행동 때문에 결국은 어, 해를 당하는 게 많잖아요. 고로 여러분 분별력이 있고 지혜와 지각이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신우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게 오늘 본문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가 절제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근데 쭉 밑에 내려가서 이십칠 절, 이십팔 절도 같은 맥락에서 자기 절제력을 키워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십칠 절 볼게요. 시작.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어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같은 맥락이죠. 아까 너무 과하게 꿀이 좋지만 너무 과하게 먹으면 그것이 결국 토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헛된 거라는 거죠. 이십팔 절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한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여러분, 여기서 성벽, 성읍과 성벽이 뭘 상징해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그때는 성문화잖아요. 성벽과 성읍이 뭘 상징하는 겁니까? 나를 보호하는 기능이잖아요. 나를 보호하는 안전장치라는 겁니다. 근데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게 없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운전을 하는데 브레이크가 없는 차를 운전하는 것과 동일한 겁니다. 언젠가는 사고가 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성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의 마음을 잘 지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어떤 걸 많이 느끼냐면 일단 저 스스로 마찬가지입니다. 쉽게 분노하고 자기 감정을, 요즘은 그저, 그저 분노 조절 장애 뭐 그런 게 많이 있잖아요. 그거를 잘 조절 못하면 관계라든지 공동체 생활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저에게 저의 감정을, 특별히 분노의 감정을 잘 제어할 수 있는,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뭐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게 더 필요해요. 교인들 관계에서도, 우리 직장의 동료들 관계에서도 필요한 것이 이런, 왜냐하면 사람은 내 의도와 상관없이 여러분 친할수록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함부로 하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저 우리 집사람하고도 <laughs> 여기 있지만 요즘은 거의 싸울 일이 없습니다. 어, 둘 다 거의 이제 예수님을 닮아가서 <laughs> 그러는데, 결국은 우리는 어, 이 말에 나는 그런 의도지 않았지만 그렇게 오해나 곡해할 수 있을 때에 그러면 탁 대치잖아요. 그때도 하나님 십자가를 생각하고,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그 단초를 조금이라도 했다면 그걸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그 분노의 감정, 서운한 감정들을 조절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성숙함이라는 겁니다. 함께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자기 절제 조절력입니다. 두 번째 단락은 여기 연장석상에서 관계에 대한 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일 절 시작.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여러분 이거 쉬워요? <laughs> 원수가 나타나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바바바바바바바바바 하고 수류탄 팍 까던지고 팍. 뭐 새벽에 여러분 잠 깨라고 제가 이렇게 하는데, 우리의 인성은요, 원수는요, 나를 괴롭히는 사람은요, 내쳐야 돼. 공격 본능. 근데 오늘 말씀은요, 역설을 우리들에게 역설적인 삶을 요구합니다. 원수가 있는데 배가 고파. 그러면 뭐냐? 있는 밥도 뺏는 것이 아니라 음식을 먹이래요. 목이 말라 하면 물을 마시게 하래요. 이거 이려고 됩니까? 제정신으로 안 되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마음을 가져야 가능하다. 맞잖아요. 그죠? 예수님의 마음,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은혜가 있어야만 이런 역설적인 삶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이십이 절 시작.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내게 갚아주시리라. 그리하는 것 바로 이십일 절이죠. 원수가 배고파 보면 먹이고 목말라 하면 물을 마시게 하는, 그렇게 하는 것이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에요. 이런 성경에 종종 나오는 히브리적인 그런 어떤 문화에서 나오는 관용어입니다. 무슨 말이냐? 여러분 옛날에 제가 설교한 적이 있는데 여러분 이게 핀숯, 자 여러분 숯 생각해 보세요. 숯이 있는데 지금 핀숯은 뭐예요? 지금 뻘겋게 뜨거운 겁니다. 이거를 여러분 머리 위에 놓았다 싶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 어, 이 사람이 얼굴이 어떻게 될까? 벌겋게, 그죠? 화상은 이제 너무 심한 경우고, 이러면 벌겋게 달아오르잖아요. 이 벌겋게 달아오는 것을 그 뜨거운 벌겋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수치심을 느낄 때 벌겋게 달아오르잖아요. 그 표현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홍당무가 된다, 이게 그죠? 홍당무가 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지금 수치심을 느끼는 겁니다. 봐요. 내가 분명히 저 사람을 공격해가지고 원수지간이야. 근데 내가 지금 배고프고 목말랐는데 아무도 관심 없는데 내 원수였던 그 사람이 와가지고 내게 떡과 고기와 물을 주네? 그러면 여러분 내 감정이 어떤 감정이 들까요, 여러분? 나는 쟤를 공격했는데 지는 나에게 이런 사랑과 관용을 베푸네? 그럼 뭐가 들까요, 여러분? 수치심이 든다는 겁니다. 그런 것을 은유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악은 악으로, 눈은 눈, 이에 인, 이게 동해 보상법 보복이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일반 사람의 세상 사람들에게 어떤 문화고 어찌만 예수 믿으면 그 반대적인 삶을 사는 겁니다. 더 감동시키고 더 사랑으로서 그 사람을 섬기다 보면 그 사람이 이 핀숯이 머리에 있는 것처럼 본인이 아이고 내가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라는 그런 수치심의 그런 모습이 바로 오늘 머리 위에 핀숯을 놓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이게 히브리적인 문화 속에서 나오는 그런 겁니다. 그러면서 따라합시다. 여호와께서 내게 갚아주시리라. 와, 이게 뭐예요? 하나님은 신원하시는 하나님이 그랬잖아요. 신원이 뭐예요? 억울함과 원통함과 네 칼에 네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네가 인내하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모든 교통정리를 해주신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선악간에 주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또한 하나님의 이게 공의와 정의 원리가 있거든요. 이게 사실은 말씀이지만 우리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말씀이니까 여러분들에게 설교하고 여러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십삼 절 시작. 북풍이 불을 일으킨가 비를 일으키지 참소하는 일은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니라. 이제 북풍이 불면 유대인들은 아, 비가 내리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처럼 참소하는, 즉 거짓하고 그죠? 고소하고 공격하는 혀는 분을 일으킨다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참소하는 혀가 되지 말라는 겁니다. 이십사 절 시작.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큰 집에 사는 거 좋아요, 안 좋아요? <laughs> 권사님 여기서는 좋은 겁니다. <laughs> 예. 큰 집에 사는 것은 좋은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은 큰 집에 살지만 다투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 그러니까 아무리 크고 잘 산다 할지라도 끊임없는 갈등과 다툼이 있는 것보다는 움막에서 혼자 독처하는 것이 훨씬 낫고 지혜롭다는 겁니다. 고로 이게 포인트가 뭐예요? 갈등하지 마라, 싸우지 마라, 분쟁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아무리 크, 크다 할지라도 지옥과 같은 교회보다는 작지만 천국과 같은 교회가 훨씬 낫다는 거예요. 우리 밀양감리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여러분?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신우들도 그럴 줄 믿습니다. 정말로 서로 동료들 간에 서로 밀어주고 당겨주고 서로 어, 그 아픔을 그래서 즐거워하는 자들로 뭐하고? 즐거워하고 웃어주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어줘라. 이게 교회의 자기 정체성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오늘도 지금 음, 이제 열한 시에 제가 미리 뭐 광고를 드렸지만 열한 시에 우리 황 권사님 우리 입관 예배 있는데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슬픔을 함께 나누고 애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또한 소원합니다. 자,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읽고 말씀을 정리합니다. 시작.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아멘. 자, 먼 땅, 서로 소식을 잘 몰랐어. 그런데 어떨 때 기별이 왔는데 이게 너무 좋은 거야. 그럼 뭐예요? 그 사람에게는 어? 목마를 때의 냉수 같은 겁니다. 그 영혼과 마음과 감정을 시원하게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 그리고 우리 신우들 삶 속에 이런 좋은 소식들이 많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뭐 좋은 소식이 많죠, 그죠? 누가 잘 되고 복되고 어떤 이런 소식이. 그러면서 의인이 악인 앞에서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여러분, 우물이 흐려지는 것은 안 되잖아요. 그래 하면 안 되잖아요. 샘이 더러워지면 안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 굴복하라는 거에 하지 말라는 겁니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즉 의인이 고난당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세상을 이기는 것은 너의 믿음이라기 때문에 환경과 상황에 여러분들이 지배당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믿음과 성령의 도우심으로 환경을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고난이 없는 게 아니라 그랬죠. 동일하게 인생의 문제는 그 생사고락은 누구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믿는다는 건 뭐냐? 따라합시다. 해석의 능력을 키우는 것이다. 똑같은 상황이지만 그 해석을 복되게 하는 사람은요, 하나님 복이 많은 겁니다. 좋은 계기가 뭐예요, 여러분? 다윗 보세요. 요셉 보세요. 고난이 없는 거 아닙니다. 다니엘 보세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뭐 스룹바벨도 마찬가지, 에스라도 마찬가지고 다 고난, 바벨론 포로기, 왕이 쫓겨다니고 또한 어떤 억울한 누명을 쓰고 노예로 팔려가고 인신매매 당하고, 그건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그 상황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교한 거 기억나십니까? 최고의 신앙의 최고의 단계가 뭐냐? 기억나십니까? 무슨 신앙? 아, 우리 마누라가 제일 낫네. <laughs> 이럽니다. 같이 있다 보니까 하도 들었어. 따라합시다. 섭리신앙. 오늘 수요일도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미리 아닙니다. 섭리신앙. 섭리가 뭐냐면 모든 내 인생에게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섭리랍니다. 그러면 축복만 섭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조차도, 죽음조차도, 질병조차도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에게 천국과 부활의 영광이 있는 거예요. 아니면 사람들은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내 인생이 외롭하면서 하나님을 떠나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관계, 여러분, 아니 저 우리 집사람하고 오 년 연애하고 지금 삼십 년을 살고 있습니다. 꽤 살았잖아요. 요즘은 안 싸우지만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러면 성도들 간에 없겠습니까? 있어요. 근데 왜 거기에서 싸우고 지지고 볶고 왜 그러냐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가 원수, 우리는요, 내부 총질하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가 싸워야 될 주된 적이 누굽니까, 여러분? 사탄 마귀와 싸워야 되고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되는데 왜 육적인 싸움을 싸우냐고, 여러분. 그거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건 우리가 사실은 덜 성숙한 연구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 때문에 시험 들고 넘어지면요, 아직까지 우리 깨달습니다. 아, 내 믿음이 아직까지 요것밖에 안 되느냐. 주여, 더 큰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가지만 수로보니게 여인이 보세요. 제자들이 막아서고 심지어는 예수님께서도 몰라주잖아요. 사람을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나중에 낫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여러분, 똑같은 인간입니다. 제가 말했죠. 우리는 고슴도치다 그랬잖아요. 사랑한다고 했지만 표현이 어수룩하고 우리가 성숙하지 못하니까 찌를 때가 있다니까요. 근데 나도 찔림을 당하지만 나도 찌른다니까요. 이걸 알면 목사님도 용서가 되고 서로 간에 용서가 되는 겁니다. 이걸 모르면요, 내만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리고 더욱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처럼 원수조차도 우리가 음식을 먹이고 물을 마시고 그들 위해서 기도해주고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절제, 자기 절제력의 힘, 그리고 우리들에게 관계를 형성할 때 어떤 지혜와 어떤 우리가 마음 상태와 또한 어떤 우리가 말을 해야 되는지 깨닫게 하시는 것 감사합니다. 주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우리 황권사님 주님 품에 영원한 안식을 누리고 있는데 남아있는 장례 절차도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가족의 아버지 상으로 생각하고 함께 애도하고 또한 슬픔을 공유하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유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넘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님의 또한 기쁨을 은혜를 회복할 수 있는 복된 장래의 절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